자, verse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는데요. 자, 초보자들이 조금, 음, 어, 조금 잘못 생각하시는 게, 나는 초보니까 칼립소만 쳐야겠어. Down, down, up, up, down, up, down 이렇게. 기타 학원이나 뭐 초보자들 하면 down, down, up, up, down, up 요, 요 주법을 많이 사용하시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하면 식상하잖아요. 초보자지만 음, 더 조, 좋은 음악을 하고 싶은데 뭐 초보자니까 그렇게만 연습하는 게 아니라 제가 제시한 그 주법들을 따라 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. 그래서 나는 초보니까 이것만 쳐야겠어, 칼립소만 쳐야겠어 이런 게 아니라 어, 곡곡마다 따라서 하시는 거예요. 그렇게 하시면 언젠가는 다른 곡에서도 적용이 될 수 있거든요. 자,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C, 그 다음에 G, E 마이너. 여기에서 맨 처음에 사용한 게 아르페지오거든요. 아르페지오는 간단해요. 코드 톤이 아까 전에 그 코드가 완성이 됐다면, 자, 근음 도입니다. 도하고 자, 삼, 이, 일 이거를 피크로 하시든지 아니면 손으로 하시든지 쉽게 그냥 가장 쉬운 걸로 한번 해주세요. 자, 요거를 점검하는 이유는 코드 소리가 잘 나신다면, 연습이 제대로 됐다면 이런 소리가 나실 거란 말이에요. 그래, 그렇기 때문에 이 소리가 이렇게 깔끔하게 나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, 맨 처음에 C 코드, C add nine, G는 똑같이 이 근음만 바꿔주는 거예요. 육 번이 되겠죠. 오 번, 육 번, 그 다음에 E 마이너는 육 번입니다. 육, 아무것도 안 잡아주셔도 돼요. 이거는 요렇게만 잡으셔도 되고 아르페지오로 할 때는. 근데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D는 사 번 줄 이렇게 돼요. 그러면 나, 에, 예, 아, 나, 나, 나 요런 식으로 던 쉽죠, 되게. 도, 솔, 미, 레, 오 번, 육 번, 육 번, 사 번 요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.